반갑습니다. 매 순간 진화하는 수능 수학 전문가 신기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잖아요. 왜 하필 설명회 때마다 제 수업이 걸, 수업과 겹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수업을 하다 급하게 뛰쳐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힘이 붙여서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사범대 수학교육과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컨텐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제 개인 학원도 하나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설명회를 시작하기 앞서서 어머님들께 어, 오늘 가장 중요한 키워드 하나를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맞춤입니다. 자, 어머니 아들 한 번만 같이 어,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가장 주, 중요한 키워드가 뭐, 뭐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학생들보다 열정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맞춤입니다. 우선은 수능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총평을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입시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뉴스 기사들 굉장히 많이 올라오니까 이거에 대해 자세한 정보는 솔직히 말하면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렇지만 제 총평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고삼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수능을 거른 적이 없이 다 수능 시험장 가서 보고 옵니다. 그것도 저는 모든 과목을 다 보고 와요. 그 이유 중에 하나, 제가 한때는 의대 가고 싶어서 장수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그래서 N수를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어, 교육과정의 변천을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학생들의 입장에서 문제를 볼 줄 안다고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딱 봤을 때 느꼈던 건 뭐냐면 공통 문제. 솔직히 너무 쉬웠어요. 저는 웬만하면 쉽다는 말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선생이 보는 문제와 학생이 보는 문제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제가 보면 쉽겠죠. 선생님들이 보면 쉽겠죠. 그러니까 다 쉬웠다. 이거 그냥 막 내 강의만 들으면 이거 쉽게 푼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쉬워도 너무 쉬웠어요. 객관식 문제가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십구 번까지는 쉽게 잘 넘어오다가 갑자기 이십 번 걸리는 거죠. 왜냐하면 굉장히 생소한 표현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걸 가리켜서 소위 신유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 번에서 걸렸고 그 이십 번은 어떤 의미가 있냐? 이십 번을 못 본 사람은 이십일과 이십이를 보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 한계는 여기까지구나 하고 뒤로 넘어가게 돼요. 그런데 이십일, 이십이도 쉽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왜 이러지? 분명히 쉽게 넘어왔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당황하면서 문제를 못 보고 넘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객관식에 비해서 주관식 세 문제가 어려웠다 보니까 합치면 어떨까요? 그래도 쉬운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십구, 십구 번까지 너무 쉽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십, 이십일, 이십이 어려웠다. 하지만 합치면 전체적으로는 쉬운 난이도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난이도 조절을 어떻게 했냐면요. 확률과 통계는 하지 않았어요. 네, 얘기할 게 별로 없습니다. 너무 쉬웠고요. 심지어 기출 그림까지 재탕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거의 이십 분 안에 모든 학생들이 웬만하면 풀 수 있게 나왔다. 이게 확률과 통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미적분이죠. 제가 실제로 윈터에서 담당하고 있는 과목도 미적분이고요. 미적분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모두 난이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덟 문제인데 네 문제 그 절반이 모두 난이도가 있었던 거죠. 왜 이렇게 냈을까요? 확통은 쉽게 내고 미적분을 이렇게 어렵게 내는 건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이번 수능은 뭐가 화두가 됐을까요? 바로 의대 증원과 N수생이죠. 네, N수생이 과연 확통을 할까요? 미적을 할까요? 네, 미적을 할 겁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 이번에 조사를 했더니 처음으로 확률과 통계보다 미적분 선택자 수가 더 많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 의대 가려고 N수생들이 반수를 하다 보니, 재수를 하다 보니, N수를 하다 보니 미적분 선택자가 많았던 거고, 이거 그냥 확통처럼 내버리는 순간 일 컷이 구십육 아니면 심지어 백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백이 어떻게 나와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공일오 수능 일 컷이 백 점이었어요. 네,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가원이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난이도를 미적분에서 쭉 주게 됩니다. 이거는 커트라인 보면 나타나요. 일 컷이 지금 어떻게 잡히고 있을까요? 팔십사에서 팔십오로 잡히고 있습니다. 네 개 틀려도 일 등급인 거죠. 이렇게 나오면. 네. 물론 더 올라갈 거란 전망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모든 사이트들이 팔십사에서 팔십오로 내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문제가 모두 어렵고 아마 이 네 문제를 다 틀렸거나 이 중에서 뭐 하나 맞췄는데 공통에서 이십이 번 같은 거 하나 틀렸거나 이런 식으로 됐겠죠. 네, 그리고 공통 문항별 총평으로 보자면요. 제가 아까 다 쉬웠다 그랬잖아요. 그나마 십오 번이 비주얼, 비주얼만 있어 보였어요. 실제 문제 풀면 안 어려웠고요. 그래서 이건 다 쉬웠다고 보시면 되고, 이십 번에 굉장히 당황 많이 했을 거다. 생소한 표현들로. 그리고 이게 신유형이라고 할 수 있다. 이거 못 풀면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도 못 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네, 공통은 이렇게 그냥 압축을 할게요. 근데 이제 선택 문항별 총평 여전히 확통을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내년에는 할 말이 좀 있긴 했으면 좋겠어요. 평가원이 확통에. 근데 진짜 올해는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쉽게 냈기 때문에. 그래서 확통 선택자들은 공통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어, 확통은 웬만한 사람들 일, 이 등급들은 다 맞을 거예요. 아, 제가 지금 계속 저기서도 떠들고 나왔는데 여기 와가지고 좀 목이 아프네요. 네. 이제 미적분 같은 경우는 이십칠 번이 사 점이 아니에요. 어렵다고 말했지만 삼 점이에요. 근데 삼 점 주제에 싫어하는 요소는 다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예, 사 점이 맞아요. 이 정도는 난이도로서는. 그리고 이십팔 번 그래프 그리기, 치환 부분적분, 이렇게 학생들이 이것도 싫어하는 개념들이거든요. 몽땅 집어넣은 문제가 이십팔 번, 그리고 이십구 번도 이십칠, 이십팔 풀고 멘탈이 나가다 보니까 안 풀렸을 거고요. 삼십 번은 계산 문제, 계산을 엄청나게 잡아먹는 문제입니다. 시간을 잡아먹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미적분이 쉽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서 이제 제 윈터 미적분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 텐데 크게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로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미적분 자체가 단원이 세 단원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원은 수열의 극한, 이 단원은 미분법, 삼 단원은 적분법으로 나눠 있기 때문에 이걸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 파트 원, 파트 투, 파트 쓰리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뭐 소요 시간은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가르칠 건지 수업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우선 일 단원 수열의 극한입니다. 자, 수열의 극한의 특징. 일단 문제 먼저 한번 보시죠. 옛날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이걸 보고 어머님들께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려고 넣은 게 아니에요. 그냥 비주얼만 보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긴 지문이 있고 그림 하나 딱 있고 모든 문제가 몇 년 동안 수열의 극한에서는 이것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강의하기가 편했어요. 얘들아, 도형 특강을 할래? 이런 식으로 해서 도형만 모아다가 일 년 동안 막 푸는 거죠. 이러다 보면 상위권들은 다 맞추게 할 수 있어요. 이게 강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강의하기가 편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저 문제를 안 내기 시작한 거예요. 아예 안 가르칠 수는 없어요. 그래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가르치긴 하는데 작년 육구 수능 다 걸렀어요. 이번 연도 육구 수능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안 내겠다는 의지가 아닐까요? 그러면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물론 대안이 있었죠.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얘 무조건 나왔고 이렇게 생긴 거 삼 점 이 점짜리 쉬운 거 이거는 언급을 안 할게요. 어차피 맞출 거니까. 이런 문제들, 아 근데 좀 화질이 안 좋은 거긴 한데 이렇게 급수 문제, 일단은 수열의 극한 문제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바뀐 유형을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가 관건인데 어떻습니까? 수열의 극한 효율적 대비가 힘들겠죠. 왜? 유형이 바뀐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유형이 바뀐 지 얼마 안 됐다면 가장 단점은 기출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학생들은 기출을 보고 연습을 해야 되는데 기출의 개수가 굉장히 적고 그만큼 다른 학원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선생님들이 주시는 문제들 있죠. 선생님들이 주시는 문제들도 굉장히 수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문제들을 대비를 시키려면 문제를 새로 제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컨텐츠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서 잘 알죠. 한 문제당 얼마나 될까요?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합니다. 쉬운 문제 대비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난이도 있는 문제를 대비시키려면 한 문제당 백만 원이 들어요. 이걸 일반 개인 강사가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당연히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저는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시는 거, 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회사를 끼고 있으니까. 그래서 최근 경향에 맞는 이런 맞춤 문제들을 저희가 제작을 해서 학생들을 꾸준히 연습시킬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들은 제가 오히려 경향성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효율적인 대비가 더 잘 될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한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럼 수열의 극한 이렇게 대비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단원부터 미분법이라는 말이 들어옵니다. 진짜 이제 미적분에 들어온 것 같지 않나요? 네. 이때부터가 진짜 미분의 시작입니다. 미분을 좋아하는 학생들 못 봤잖아요. 네. 적분도 학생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일 단원 수열의 극한 뭔가 되게 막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 단원 들어와서 본격적인 미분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다행인 게 수투와 개념적인 부분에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수투를 탄탄하게 하고 왔다면 학생들은 그나마 이것은 참습니다. 아, 그래도 개념이 비슷하네. 아, 좀만 더 하면 나는 여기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을 갖고 계속 달려옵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이 탄탄하지 못하면 적분에서도 힘들어한다고 했잖아요. 네, 이 미분은 기본 개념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왜? 수투에서 개념적인 부분의 차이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걸 방심해서 학생들이 할만하네 하고 넘어가서 복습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넘어갔다간 삼 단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미분의 개념은 적분과 적분에서도 꾸준히 나오는 개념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소홀히 하면 분명히 삼 단원까지 지장이 생기고 이게 이 단원, 삼 단원이 한꺼번에 무너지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이번 수능에 이십칠 번이 좀 어려웠다고 했잖아요. 삼 점 주제에. 뭘로 나왔냐면 미분법으로 나왔습니다. 작년 수능 이십칠 번도 삼 점 주제에 어려웠어요. 이것도 미분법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럼 내년에 이십칠 번은 어떻게 나올까요? 모르는 일이죠, 솔직히. 모르는 일이긴 한데 저는 그러면 학생들을 어떻게 대비시켜야 될까요? 아, 이십칠 번 삼 점 주제의 어려운 미분법 사 점짜리 급의 문제를 낼 수 있으니 이걸 갖다가 학생들에게 연습을 시켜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러면 그걸 또 회사에서 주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이십칠 번에 나올 만한 미분법 문제를 좀 맞춤 제작을 해줘 라는 식으로 회사에 요구를 해서 그걸 가져와서 학생들을 반복 학습 시킬 거고요. 그리고 미분법은 개념에서 방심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요. 당연히 섬세하게 개념을 가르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수투에서 배운 게 있어서 익숙하니까 아, 뭐 이렇게 자세하게 가르쳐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충분히 제가 납득을 시켜야 될 문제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단원입니다. 적분법이에요. 이제 여기부터가 고비의 시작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 수투의 미분법과 미적분의 미분법은 개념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적분법은 그냥 확 달라집니다. 네. 그리고 외워야 할 게 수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워야 할 거는 앞에서도 많았는데 적분법은 아주 쏟아져 나옵니다. 심지어 풀이 방식 자체를 외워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개념 자체가 무거워요. 왜냐하면 이 미적분학이라는 거는 있잖아요. 그 대학교에서 배우는 그 과목이 있습니다. 미적분학이. 그러다 보니까 그걸 효율적으로 배우고자 고등학교에서 선행을 한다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개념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리고 새로운 것들이 마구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문제는 왜 이렇게 풀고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지 논리적인, 논리적인 접근법을 훈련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때 포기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나오게 돼요. 일 단원, 이 단원에서는 잘 참았다. 근데 삼 단원에서 멘탈이 나가기 시작하면서 선생님 저 미적분 안 할게요. 확통으로 돌릴게요. 이게 이월달, 삼월달쯤에 마구 쏟아지기 시작하는 단원이 바로 적분법입니다. 그래서 이때 반드시 저는 학생들을 끊임없이 피드백하고 반복 훈련을 시켜서 학생들이 미적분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없애겠다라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 수업 콘텐츠는 윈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일단은 나수현이라고 돼 있는데 나는 수능 연습생이다를 줄여서 저는 나수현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거에 비기닝이라고 적혀 있죠? 네, 미적분 기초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미적분을 어쨌든 개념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기초 책이라고 해서 마냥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나수현 비기닝 주교재로 개념을 학생을 학습시키고 그 다음에 워크북을 통해서 적용 연습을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적용 연습을 했다면 심화편, 그리고 심화편으로부터 조금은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풀게 할 거고요. 이 커리큘럼의 목표는 뭐가 되냐면요. 학생들이 이걸 다 들었을 때 삼 점짜리를 전부 맞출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사실상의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아니, 한 달을 공부했는데 삼 점짜리밖에 못 맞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삼 점 다 맞춘다라는 거는요. 어떤 정도냐면요. 여덟 문제 중에 다섯 문제를 맞추겠다는 겁니다. 근데 아, 조금 더 현실적인 목표 삼 점인데 이십육 번까지의 삼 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칠 번은 사실상 사 점이기 때문에 이번에 사실상 엄청 어려운 문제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네 문제 맞추는 게 목표다라는 거죠. 일월 한 달로. 네, 이게 구, 그 엄청 작은 목표가 아닙니다. 저-, 절반을 맞추겠다는 건데. 네. 그래서 그 뒤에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 네 문제는 준킬러죠. 사실상 준킬러, 킬러죠. 네, 이십칠은 준킬러, 이십팔 킬러, 이십구도 사실상 킬러, 삼십도 사실상 킬러. 이것들을 맞추게 하는 건 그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야심차게 중요하, 저기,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월간 신기현이라는 건데, 어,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쳐 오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잖아요. 학생들, 이런 학생은 어떤 문제가 있고, 이런 학생은 어떤 문제가 있고, 그리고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어려워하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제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갖다가 그냥 한번 가르치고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학생들은 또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할 거고, 수능 때까지 계속 질문하거나 아예 못 풀거나 포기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 이외에, 이외에 학생들을 훈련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월간지를 제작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월간지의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 읽는 강의라고 돼 있죠. 자, 수원, 수투, 미적, 확통에 대한 주제를 하나씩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략하는 방법을 제가 글로 써놨습니다. 하지만 글만 보고 학생들이 이해할 거란 기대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큐알을 활용을 해요. 그래서 큐알로 들어가면 제 동영상 강의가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읽는 강의라고 해서 파트들을 공략할 수 있게 월간 신기현을 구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일 일 일 문이라 그래서 매일 난이도 있는 문제를 하나씩 풀 수 있도록 문제들을 넣어 놓을 거예요. 새로 제작을 해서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기출의 재구성이라고 해서 기출문제, 제가 요즘 이제 학생들이 주객 전도된 상황을 많이 겪고 있는데, 어, 이제 어디 학원 문제가 굉장히 좋다, 어느 선생님 문제가 좋다, 그리고 저도 말하잖아요. 저희 콘텐츠의 문제들 굉장히 좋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에 앞서서 생각해야 되는 건 기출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부했냐입니다. 제 문제보다 다른 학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출 문제예요. 근데 학생들이 기출을 생각을 안 하고, 아, 어느 선생님 어느 문제가 좋다, 아, 신기현 선생님 그 회사에서 나오는 문제도 되게 좋다는데, 이런 말을 하기 이전에 기출을 얼마나 잘 공부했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따라서 이때도 기출은 소홀하지 하지 않고 월간 신기현에서도 기출 훈련을 반드시 넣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요. 어, 제가 아까 오늘 중요한 키워드가 맞춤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제 수열의 극한 아니면 미분법에서 맞춤 제작 문제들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중요한 오늘 맞춤에 대한 요-, 말은 여기서 나옵니다. 네, 클리닉인데요. 목동 그리고 대치동 이 모든 곳에서 최근에 클리닉을 안 하는 학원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맞죠? 클리닉은 웬만한 학원에 다 해줍니다. 근데 그 클리닉이 학생들의 성적을 전부 다 상승시켜주진 않아요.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 여기가 지금 만약에 수업하는 강의실이잖아요. 여기서 클리닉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대학생 조교들이 이제 앞에 서 있어요. 아니면 앞에 앉아 있거나요. 그러면 학생들이 안 그래도 내향적인데 그 엠비티아이 극 이가 아닌 이상 학생들은 손을 번쩍 들고, 어, 조교, 조교 선생님 빨리 와보세요. 저 이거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못해요. 네, 그러니까 조교들은 멀뚱멀뚱 서 있고 학생들도 질문하고 싶은데 아, 말은 잘 못 걸겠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조교들은 시급을 받는 학, 어, 주-, 알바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나와서 일하는 것 이외에 뭔가를 더 공부를 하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더 일한, 일한다고 선생님이 시급을 더 주는 것도 아닌데, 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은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제 문제들을 미리 풀어올 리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질문을 하면 그때부터 조교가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시간 동안 학생들은 시간 낭비를 하게 되는 거죠. 심지어 아주 심한 경우는 조교가 문제를 못 푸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아주 큰일이죠. 네, 세 번째 이유로는 조교들은 저만큼 학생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네, 저는 학생들을 테스트도 보고 아니면 수업 시간에 강의를 하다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질문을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대답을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항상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은 뭐가 문제고 이 학생은 못하고 잘하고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교가 모르죠, 그걸 상황을. 그러면 어떤 학생이 질문했을 때 이 학생이 못하는 학생이라면 개념부터 차근차근히 연관된 개념부터 가르쳐야 합니다. 그 학생이 만약에 잘하는 학생이라면 절대 답을 알려줘서는 안 돼요. 이 학생들, 이 잘하는 학생한테는 이 문제의 포인트만 찝어주고 알아서 답을 내도록 훈련을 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조교는 그걸 모르니 그냥 모본, 모범 해설처럼 모범 답안을 내보놓는 거죠.
분명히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가 다른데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클리닉은 제가 들어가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직접 들어가는 클리닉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저는 이미 삼 년 전부터 제가 직접 들어가는 클리닉을 진행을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학원에서도 뭐 요즘은 많은 선생님들이 직접 들어가는 클리닉을 하시더라고요. 네, 뭐 따라간다고 욕하는 건 아니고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름 좋은 영향력을 끼쳤다고 자부를 하고요. 하지만 제 클리닉 포함 선생님이 직접, 강사가 직접 참여하는 클리닉에 문제가 없을까요? 그러면 완벽할까요? 완벽하지 않습니다. 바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제 몸은 한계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학생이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 수만큼 있다고 해보, 해봅시다. 제가 이 학생한테 어, 강의를 해주고 일단은 모르는 문제 질문을 받아주고 있어요. 그럼 저쪽에 있는 학생은 어떻게 합니까? 저를 하염없이 기다리겠죠. 그럼 저 학생한테 또 가면 그럼 저쪽 학생이 또 질문을 하고 하염없이 기다리겠죠. 이러다 보니까 순서가 밀리는 학생, 그리고 덜 적극적인 학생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질문을 아예 못하고 클리닉을 끝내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러다 보면 학생들이 클리닉을 올 이유가 없어지겠죠. 네, 제 몸이 하나라는 큰 이유가 아주 단점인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클리닉을 지금 삼 년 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 부강사를 둬야 되나? 제가 그럴 만한 여력은 안 되죠. 부강사 월급도 줘야 되고. 이때 바로 조교의 효용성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조교들을 저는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면요. 제가 학생들을 일단 잘 알잖아요. 그럼 이 학생들에게 질문을 들어오면 얼른 받아줘요. 그 다음에 질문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이제 미분법에 그래프 그리기를 못한다. 그럼 제가 그래프 그리기 설명을 해, 해주겠죠. 그럼 이거에 대한, 어, 관련된 문제들을 맞춤식으로 학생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맞지만 제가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이걸 다 가르쳐주면 다른 학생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걸 조교한테 맞추는 거죠. 조교한테 시키는 거죠. 저 조교한테 이렇게 주문, 주문을 할 겁니다. 저 학생 방금 나한테 그래프 그리기 질문했어. 그럼 그래프 그리기 문제 연습을 해야 되잖아. 내가 그걸 뽑아줄 테니까 너는 그거 가서 책임지고 애야 가르쳐주고 와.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교 두 명을 저랑 동행을 시켜서 제가 시키는 것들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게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조교가 첫 질문을 받아주는 사람이 아닌 저한테 질문 받-, 질문을 받은 학생들, 그 학생들을 피드백하는 용도로 활용을 할 거고요. 그러면 조교들이 받아주면 끝날까요? 아닙니다. 제가 재확인을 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조교와 제가 아주 유동성 있게 학생들을 클리닉하는 걸, 어, 시스템을 제가 이번에 들고 왔어요. 이 클리닉에는 모든 것이 일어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항을 질문할 수도 있겠지만 뭐 추가 테스트를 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아, 너는 미분을 잘 못하네? 미분법의 그래프 그리기를 잘 못하네? 역함수를 잘 못하네? 자, 역함수 여덟 문제짜리 한번 테스트 보자. 그리고 조교한테 너 이거 테스트 본 거 채점하고 뭐 틀렸는지 나한테 보고를 해와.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추가로 볼 수도 있고요. 부족한 개념을 설명은 당연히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피드백과 상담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일단은 클리닉에 들어가면 그래도 엄청난 변화가 하나가 있을 텐데, 일단 학생들이 제가 앞에서 수업만 하는 것이 아닌 수업, 수업만 하는 사람, 수업만 하는 사람이 아닌 직접 자신의 이름을 부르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지적해주고 자신의 질문을 다 받아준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마 강사와의 유대감이 커지겠죠. 그러다 보면 일반적인 수학 질문뿐만 아니라 자신의 고민 상담도 하게 될 겁니다. 아, 저는 예를 들어 다른 과목도 너무 힘든데 이거에 대한 팁이 없을까요? 저는 그런 거 받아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국어 잘해요. 제가 백 분이 백 나왔거든요. 국어 수능 보면. 네, 그래서 이런, 이런 게, 이런 과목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저는 국어를 가르쳐 줄 수는 없죠. 수학 강사인데. 그러면 팁 정도는 줄 수 있고, 뭐 어느 선생님이 좋다라고 추천을 해줄 수가 있잖아요. 아니면 수학적으로 말했을 때 계산 실수를 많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면 수학 문제가 더 풀고 싶어요. 선생님 다른 거 더 주실 수 없어요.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 선생님 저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라는 고민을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 고민을 다 받아주고 어머니들께 몰래 연락을 드려서 아, 여자친구 생겼다는데 아시고 계세요? 라고 고자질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이거 학생들이 보진 않겠죠? 네, 학생들이 보면 이제 안 가겠다고 고자질하는 선생님 이렇게 욕할 수도 있으니까, 네, 어머니들만 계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유대감이 생기게 되고 학생들은 더 적극적으로 질문 그리고 고민 상담을 저에게 많이 할 겁니다. 우리 소통이 안 되잖아요. 자녀분들이랑 소통 잘 돼요? 아니죠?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고민을 잘 얘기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유대감이 쌓이고 나면 저한테 질문을 넘어서 고민 상담을 많이 할 수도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아까 그 제한테 질문을 하게 되면 제가 그걸 답변해주고 추가 설명을 하고요. 저는 조교한테 학생별 맞춤 가이드라인을 말해, 말해줍니다. 그럼 그 조교가 그 학생을 맞춰서 일단은 어, 간단한 질문 받아주거나 아니면 문제풀이를 도와주거나 답을 맞춰주거나 이런 식으로 할 거고, 제가 다시 피드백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그 피드백에서 심각한 것들이 있다면 어머니들에게 전화를 해서 그걸 알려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그 학생을 더 남겨서라도 뭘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클리닉은 수요일 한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시간표에는 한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학생이 저한테 질문할 게 더 많다라고 한다면 저는 다섯 시 반 이후에도 남아있을 겁니다. 전 조교한테도 말을 했어요. 너 여섯 시 퇴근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학생들이 더 남아서 질문하면 무조건 우린 더 받아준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열 시까지 남아있을 거예요. 아, 오케이. 그 시간은 제가 수요일만큼은 학생들에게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섯 시, 다섯 시 반이라고 돼 있지만 저는 계속 남아있겠다. 학생들이 원한다면. 추가적으로 일요일 날 여섯 시에도 클리닉이 있긴 합니다. 이거는 지금 정규반을 제가 하고 있잖아요. 지금 방금 수업하고 온 정규반 학생들을 위한 클리닉인데 윈터 학생이라고 참여할 못할 이유가 없어요. 또 와가지고 질문해도 됩니다. 일요일 여섯 시에.
네. 뭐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강사 직접 들어가는 클리닉, 이거 제가 최초로 시작했다고 자부할 수 있고요. 네. 학생들이 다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저는 항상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카톡 질문 장려를 합니다. 새벽 네 시에 저한테 카톡을 해서 질문을 하더라도 저는 받아줄 겁니다. 학, 그래서 최대한 일 년 동안 수능을 볼 때까지 학생들 옆에서 마치 멘토하는 형처럼, 그리고 한, 어, 때로는 엄격한 선생님처럼 항상 동반자가 돼가는 강사가 되길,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